안녕하세요. 이명기 목사입니다. 오늘은 사무엘상 이십육 장 묵상입니다. 다윗은 이전에도 하길라산에 숨은 적이 있었는데 그때도 십사람들이 기브아에 있는 사울에게 가서 다윗이 숨어 있는 것을 보고했습니다. 이번에도 십사람들이 다윗이 하길라산에 숨어 있다고 밀고하므로 사울은 다윗을 찾아 죽이기 위해 군사 삼천 명을 이끌고 십광야 하길라산 길 옆에 진을 쳤습니다. 다윗은 사울이 온 것을 알고 정찰병을 보내 알아보도록 한 후 그들이 진을 친 곳으로 갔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사울의 군사들을 모두 깊이 잠들게 하셔서 다윗에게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기회를 또다시 만들어 주셨습니다. 이것은 다윗에게 있어 또 한 번의 시험이었습니다. 다윗과 동행한 아비새는 하나님이 주신 기회이니 사울을 당장 죽이자고 했지만 다윗은 끝까지 하나님의 주권을 의지해서 하나님이 기름 부으신 자를 그의 손으로 죽이지 않았습니다. 여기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다윗의 경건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다윗은 자신이 죽이지 않아도 하나님이 사울을 치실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 확신은 나발을 자신의 손으로 죽이지 않았을 때 하나님이 그를 치신 일을 보고 나서 더 강해졌을 것입니다. 후에 사울은 다윗이 확신한 대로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죽임을 당합니다. 다윗은 사울의 머리 곁에 있는 창과 물병을 가지고 건너편 산 꼭대기에 올라가 깊이 자고 있는 사울의 진영을 깨웁니다. 다윗은 우선 사울의 군사령관 아브넬을 깨워 주군을 제대로 보호하지 못한 그를 책망했습니다. 왕을 보호하지 못했기에 아브넬이 죽어 마땅하다고 했습니다. 다윗은 사울에게 왜 종인 자신을 쫓는지, 자신에게 무슨 악이 있는지를 물었습니다. 그는 만일 왕을 충동시켜 자신을 해하려 하는 이가 하나님이시면 하나님께 제물이 되겠지만 만일 사람이면 그가 하나님 앞에서 저주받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 이유는 다윗을 죽이려고 사울을 부추겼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예배할 성막이 있는 이스라엘 땅에서 다윗을 쫓아내어 하나님께 예배하지 못하도록 방해했기 때문입니다. 결국 사울이 자신의 죄를 고백하고 다윗에게 돌아오라고 촉구하지만 사울의 변덕스러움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던 다윗은 사울에게 돌아가지 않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은 사람에게 그의 공의와 신실을 따라 갚으시는 분이기에 자신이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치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사울왕의 생명을 중히 여긴 것과 같이 하나님이 자신의 생명을 중히 여기셔서 모든 환난에서 구하실 것을 확신했습니다.
사울은 다윗과 헤어지면서 다윗이 큰 일을 행할 것이고 반드시 승리할 것이라고 축복함으로 다윗이 이스라엘 왕위에 오를 것을 자신도 직감하고 있음을 드러냅니다. 사울의 입에서 이 말이 나왔다는 것은 참으로 놀라운 일입니다. 이것은 사울이 진정한 회개에 이르지는 못하였지만 다윗이 이스라엘 왕이 되는 것은 하나님께서 작정하신 일이므로 아무도 바꿀 수 없음을 이제서야 깨달은 것입니다. 그는 어떻게든 다윗을 죽이기만 하면 하나님의 계획이 무산될 줄로 알았습니다. 그러나 끝내 목적을 이루지 못하고 도리어 다윗으로부터 두 번씩이나 생명의 빚을 졌습니다. 따라서 사울은 이제서야 깨닫고 다윗을 축복하기에 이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자는 여호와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한시도 잊지 말고 다윗처럼 겸손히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를 바랍니다. 아멘.